다음 띠는 개띠. 이분들은 정직하고 거짓이 없어요. 내 주장을 조금 일삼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좀 입을 다물고 있으면 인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, 모든 일이 자기 위주로 생각을 하다 보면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성향들이 있다 보니까 남을 먼저 조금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. 그런 사람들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번 연도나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런 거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, 총명, 충성심, 뭐 집중력 이런 것들이 되게 대단한 사람들이니까 재주, 재능, 예술 이런 거 영리한 거가 되게 많이 뛰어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번 연도 하반기에 가서는 입만 다물고 있으면 돼요. <laughs> 입만. 개띠들은 예언가들이 많고 또 촉 이런 게 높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조상바람, 신바람 이렇게 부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자중을 하셔서 해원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용신에 많이 빌어내면 개띠들은 조금 흥할 수 있어요. 물 쪽으로 가서 많이 기도를 하셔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내년 1월달, 2월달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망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와요. 그래서 지금 미리 이런 거를 잘 쟁여서 잘 챙겨서 체크해서 그렇게 가셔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공부하는 학생들은 북쪽이나 동쪽 방향에 이렇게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잠자는 방향은 남쪽으로 이렇게 주무시면 이분들은 조금 자고 일어나도 개운할 수 있어요. 이상입니다.